입에서 달콤한 냄새가 난 적 있으신가요? 입에서 단내가 난다면 당장 이 영상을 끝까지 보세요. 거울 앞에서 입김을 불어보시고 이게 뭐지? 과일향 같기도 하고 하며 궁금했던 적 있으시죠? 저는 60년 넘게 환자들을 진료하며 깨달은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입에서 나는 단내는 단순히 양치를 소홀히 해서 생기는 문제가 아니라 때로는 우리 몸이 보내는 긴급한 건강 신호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40대 남성 환자는 아내가 입에서 사과 같은 냄새가 난다고 했지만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가 결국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곧 여러분께 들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시면 단내의 원인과 해결법을 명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건강은 작은 신호부터 챙기는 게 중요하니까요. 이 소중한 정보를 더 많은 분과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누군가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입에서 단내가 나면 양치를 제대로 안 해서 그런가 하고 가볍게 넘기십니다. 하지만 제 경험상 이 달콤한 냄새는 때로는 심각한 건강 문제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작년 50대 여성 환자 김모 씨는 입에서 단내가 나기 시작했다고 병원을 찾았습니다. 처음엔 별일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며칠 뒤 극심한 갈증과 잦은 소변, 심지어 어지럼증까지 느끼며 병원을 다시 찾았고 결국 당뇨병성 케톤산증으로 진단받았습니다. 다행히 조기에 발견해 치료했지만 단내를 무시했다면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었죠. 또 다른 60대 남성 환자는 매일 아침 단내와 함께 목이 바짝 마르는 느낌을 호소했는데 알고 보니 초기 당뇨병이었습니다. 이처럼 단내는 단순한 냄새가 아니라 우리 몸이 보내는 SOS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럼 입에서 단내가 나는 주요 원인은 무엇일까요? 하나씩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심각한 원인 중 하나는 당뇨병과 관련된 케톤산증입니다. 우리 몸이 혈당을 제대로 조절하지 못하면 에너지를 얻기 위해 지방을 태웁니다. 이 과정에서 케톤체라는 물질이 생기며 입에서 달콤하거나 과일 같은 냄새가 납니다.
특히 제1형 당뇨병이나 혈당 조절이 안 되는 제2형 당뇨병 환자에게 흔히 나타나죠. 동양의학에서는 이를 소갈증이라 부르며 목이 마르고 소변이 잦아지며 몸이 점점 마르는 증상과 함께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진료했던 30대 여성 환자는 단내와 함께 체중이 갑자기 5kg 빠졌다고 했습니다. 검사 결과 제1형 당뇨병이 발견됐고 즉시 인슐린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만약 단내와 함께 극심한 갈증, 잦은 소변, 구토, 복통, 심지어 의식이 흐려지는 증상이 있다면 즉시 응급실로 가셔야 합니다. 이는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당뇨병성 케톤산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로 흔한 원인은 구강 건강 문제입니다. 충치, 치주염, 혀에 낀 백태, 구강 건조증 등이 있으면 입안 세균이 음식물 찌꺼기나 단백질을 분해하며 단내를 만듭니다. 한 50대 남성 환자는 잇몸에서 피가 나고 단내가 심하다고 병원을 찾았습니다. 치과 검사 결과 심한 치주염이 발견됐고 스케일링과 정기적인 치주 치료로 냄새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특히 한국인들은 김치, 고추장, 마늘처럼 강한 음식을 즐기다 보니 구강위생을 더 철저히 관리해야 합니다. 하루 2번, 2분 이상 꼼꼼히 양치하고 치실이나 치간 칫솔로 치아 사이를 청소하며 혀 클리너로 혀까지 깨끗이 닦는 게 중요합니다. 구강 건조증이 있다면 물을 자주 마시거나 자일리톨 껌을 씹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시도하는 케토 다이어트나 저탄수화물 식단도 단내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탄수화물을 극도로 줄이면 몸이 지방을 태우며 케톤체를 만들어내죠. 한 40대 여성 환자는 케토 다이어트를 시작한 뒤 단내가 심해졌다고 했습니다. 건강에는 큰 문제가 없었지만 냄새 때문에 불편해 하셨죠. 이런 경우 현미, 고구마, 귀리 같은 복합 탄수화물을 소량 추가하면 냄새가 줄어들고 식단의 균형도 맞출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식 식단에 익숙한 분들께는 고구마나 잡곡밥을 조금씩 곁들이는 걸 추천드립니다. 위장관 문제도 단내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위식도 역류질환이나 위염이 있으면 위산이 식도로 올라오거나 위장 내 음식물이 발효되면서 달콤하거나 시큼한 냄새가 입으로 올라옵니다. 한국인 특유의 매운 음식, 고추장, 기름진 찌개나 튀김 같은 음식은 위장을 자극해 이런 문제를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한 50대 남성 환자는 속쓰림과 단내를 호소했는데 위내시경 결과 위식도 역류질환이 발견됐습니다. 과식을 피하고 식사 후 23시간은 눕지 않으며 맵고 기름진 음식을 줄이는 게 중요합니다. 식사 후 가벼운 산책이나 따뜻한 차 한 잔은 소화를 돕고 냄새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부비강염이나 편도결석 같은 감염성 질환도 단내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편도결석은 목 깊숙이 하얀 덩어리가 생기며 심한 냄새를 냅니다. 한 30대 여성 환자는 코막힘과 단내로 병원을 찾았고 부비강염 치료 후 증상이 나아졌습니다. 특히 겨울철 건조한 날씨나 환절기에 부비강염이 심해질 수 있으니 따뜻한 소금물로 자주 가글하거나 코를 촉촉하게 유지하는 비강 세척이 예방에 좋습니다. 편도 결석이 자주 생긴다면 이비인후과에서 간단한 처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원인별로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당뇨병이 의심된다면 먼저 병원에서 혈당 검사를 받아보세요. 공복혈당이나 당화혈색소 검사를 통해 당뇨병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진단받았다면 전문의 지도 아래 혈당 관리를 시작해야 합니다. 일상에서는 하루 2리터 이상 물을 마시고 당분 많은 음식, 특히 달달한 떡이나 한과 같은 간식을 피하세요. 혈당 측정기를 사용해 정기적으로 혈당을 체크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제가 만난 한 환자는 매일 아침 공복 혈당을 체크하며 식단을 조절한 결과 단내가 사라지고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구강 건강을 위해서는 하루 2번 2분 이상 꼼꼼히 양치하고 치실과 치간 칫솔로 치아 사이를 청소하며 혀 클리너로 혀를 닦아주세요. 6개월마다 치과에서 검진과 스케일링을 받는 것도 필수입니다.
구강이 건조하다면 자일리톨 껌이나 알코올 없는 구강세정제를 사용해 보세요. 특히 한국식 식단에서 마늘, 양파 같은 강한 음식을 먹은 뒤에는 구강위생에 더 신경 써야 합니다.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면 극단적인 저탄수화물 식단보다는 균형 잡힌 식사를 권합니다. 단내가 심하다면 현미, 고구마, 잡곡밥을 소량 추가하고 민트 잎이나 레몬을 우린 물을 마시면 입냄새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한 환자는 케토 다이어트 중 레몬차를 자주 마시며 단내를 줄였습니다. 위장 문제가 있다면 과식을 피하고 맵고 기름진 음식, 카페인, 알코올을 줄이세요. 한국인들은 찌개나 탕 같은 뜨거운 음식을 좋아하지만 너무 뜨겁게 먹으면 위장을 자극할 수 있으니 적당히 식혀 드세요. 식사 후 가벼운 산책은 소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필요하다면 의사와 상담 후 제산제나 위산억제제를 고려하세요. 감염성 질환의 경우 부비강염은 비강세척이나 항생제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편도결석은 따뜻한 소금물 가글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증상이 계속되면 이비인후과를 방문하세요. 한 환자는 매일 소금물 가글을 실천한 뒤 편도결석이 줄어들며 단내도 사라졌습니다. 단내와 함께 다음 증상이 있다면 지체하지 말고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극심한 갈증, 잦은 소변, 구토, 복통은 당뇨병성 케톤산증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잇몸 출혈이나 치아 통증은 치과 진료가 필요하고 코막힘이나 목에 이물감이 계속된다면 이비인후과를 찾아보세요. 단내가 1, 2주 이상 지속되거나 점점 심해진다면 반드시 전문의 진찰을 받으세요. 제가 만난 60대 환자는 단내를 3주간 무시했다가 당뇨병 합병증으로 입원했지만 조기 진단이었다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었죠. 입냄새를 예방하려면 몇 가지 생활 습관을 실천하는 게 중요합니다. 먼저 철저한 구강위생을 유지하세요. 하루 2번 양치, 치실 사용, 혀 청소는 기본입니다.
다음으로 6개월마다 치과 검진을 받고 당뇨병 가족력이 있다면 정기적으로 혈당 검사를 받으세요. 하루 2리터 이상 물이나 무설탕 차, 특히 보리차나 둥굴레차를 마셔 입마름을 방지하세요. 설탕과 정제 탄수화물을 줄이고 채소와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하세요. 한국식 식단에서는 된장국, 나물, 생선구이 같은 음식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는 호르몬 변화를 일으켜 입냄새를 악화시킬 수 있으니 명상, 산책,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관리하세요. 60년간 의사로 일하며 깨달은 건 우리 몸의 작은 신호도 무시해선 안 된다는 점입니다. 입에서 나는 단내 하나도 큰 건강 정보를 담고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하루 5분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건강을 챙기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미소를 되찾는 그날까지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단내로 고민 중인 분들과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남겨주신 입냄새 관련 질문에 답변 드릴게요. 건강한 하루 되세요.